짜잔, 해주냉면 완성. 음! 너무 가벼운 거 아닙니까? 에이, 견과류.
웬 만두가 들어가 있냐?
아까가. 아까가.
떡이랑 만두야, 다.
젓갈이야? 무겁더라. 어떻게 견과류를 까먹을 수가 있어? 매번. 매번 까먹는 것도 능력이야.
뭐 먹기 싫어서 먹지 않아요. 남한테 피해 주는 거를 되게 싫어해서 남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하고.
난 저런 삶을 사는 사람을 보는 게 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오늘 한 가위를 네 시간 동안 눌린 기분이에요. 네 시간 동안 눌리진 않았겠지. 그럼 벌써 죽었겠지 내가. 연습실 가려고 하는데 입맛도 없고 근데 배는 고프고 바나나랑 삶은 계란 좀 싸, 싸가려고요.
막 집에서 누가 다른 사람이 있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자꾸. <clears throat> 뭐 이런. 혼자 있는데 분명히. 혼자야? 네. 나 오늘 갈뱅이를 죽이는 비열한 짓을 했어. 그래서 네 발 앞에 마치.
이번 정류소는 청구초등학교 청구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당동 떡볶이타운 중구 여성플라자입니다. This stop is Cheonggu Elementary School, Cheonggu Station. 지하철 오, 육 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내가 그래서 엄마 같이 할까? 엄마 얼마나 앞에서 얘기하고 윤영이하고 진구하고 미락이하고 이렇게 넷이 얘기하잖아. 그러면 어 거기 가봤어요. 어디 뭐 시카고 어디 가봤어요. 어 거기 가봤어. 뭐 이러면서 어 거기 위스콘신 어떻게 뭐 어떻게 막 얘기하잖아.
샐러드가 맛있어지기 시작한다.
목소리가 좋은 거 엄마가. 왜 엄마 말을 그렇게 해? 내가 그런 거야. 거짓말. 나를 완전히 내가 무슨 완전 그 불륜 그 부인이 아니라 그 뭐라 그래. 해고나가 된 거야. 공연 얘기만. 어. 그것도 신기해. 나 같으면 그냥 아 제가 사실 그랬었는데.
나 용인 갔을 때. 나 위경련 오고. 오늘은 데이식스인가 보다. 맨날 여자 여, 아이돌 노래만 들어.
너무 좋아. 오늘도 계란을 삶습니다. 이제 저희 집에 와서 열일하고 있어요, 이 아이 제가. 냉면에 고명으로 삶은 계란을 원래는 많이 먹으니까 그것도 그렇고 지금은 이제 계란을 거의 주식처럼은 아니지만 어쨌든 간편하게 챙기기 좋으니까 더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름을 하나 지어줄까? 뭐라고 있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제가 요새 이런 것도 샀다고요? 제 건강에 좀 관심이 많이 생겨가지고 애사비 먹고 에이비씨 주스 먹고. 근데 이건 효과가 뭐예요? 맛있는데? 오늘도 커피를. 예전에 두 개로 됐는데 이제는 두 개가 너무 연하더라고요. 이것도 내성이 생기나 봐, 커피도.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여기 맨델리로. 전부 그녀의 것 안돼. 손댈 생각도 마. 그냥 복수실 레베카 죽어서.
그녀 절대 돌아올 수 없어. 레베카. 삶은 계란. 와, 베란다 겁나 더워. 와씨. 와씨. 와. 겁나 더워. 김치를 샀습니다. 총각김치. 지금은 쓰겠지, 먹으면? 익혀서 먹을게요. 카레랑. 수영에 취미 달려가는 저 차에 몸을 싣고 내 싣고 내 마음 모두 싣고 달려갑니다. 당신은 볶아놨던 버섯. 밥이 별로 없어요. 이거 왜 흘리네? 짜장라면 완성.
음. 뭐야?
드디어 해주냉면을 먹습니다. 제가 진짜 아끼고 아꼈거든요. 정말 맛있게 먹고 싶어가지고. 한 줌. 왜 이렇게 한 줌이죠? 아우 어때? 한 줌이 어때? 괜찮아. 아무 상관없어. 룰루 룰루룰루룰루. 뭐 오늘 진짜 먹고 죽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좀만 넣고 촉촉하게. 나머지는 맛있는 용도로. 짜잔, 해주냉면 완성. 먹겠습니다. <laughs> 음, 벌써 맛있어. 그래, 이 맛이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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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먹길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팀장이랑 먹으면 이렇게 호들갑 떨면 뭐라고 하거든요. 왜 이상한 소리 내냐고. 맛있는 걸 어떡해? 음. 별 수 없어. 별 수 없어, 냉면이. 근데 더 매운맛이 나오면서 이게 맛이 순해졌나? 양념 이렇게 넣으면 되게 매운데? 음. 면도 너무 잘 삶았어요, 제가. 음. 진짜 그 더 매운맛 나오면서 막 순해졌나? 왜 이렇게 안 매, 아니, 맵, 맵, 아니, 맵, 매운 것도 아니고 약간 매콤?
음. 역시 노동을 하고 먹으니 더 꿀맛이구만. 음. 아.
연습이 없어져가지고. 그래서 집도 뒤집을 수 있었던 거예요. 우유. 언제까지? 오늘 며칠이야? 며칠인지도 몰라. 구 일. 음, 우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침대에서 영상을 찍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왜 이러고 있냐면요. 이러고 싶어서요. 그래서 이불을 빨았거든요. 이불 빨고 건조대에 나오면 그 약간 그 따뜻한 그 오늘 우리 집 세탁기는 지금 네 탕째인가 세 탕째인가 지금 열심히 빨간 꽃 노란 꽃 꽃밥 가득 비워도 하고 있어요. 뭐 살, 살, 여기 탄 데랑 안 탄 데 차이 왜 이렇게 커? 오우, 씨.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굵기겠죠? 음. 이불을 느끼고 싶은 게 아니라 졸려서 눕고 싶었던 거구나. 아유. 아유, 아침부터 너무 바쁘긴 했어. 아유.
아유.
너는 다 네 위주냐, 어떻게 그렇게. 다 지 위주야. 누굴 닮아서 저런지 원.
패드립 안 돼.
왜? 아유, 뭐 하는 거야, 안 찍고.
정신 차려.
죄송합니다.
정신 차려.
죄송합니다.
십 일 동안 술을 안 먹었어.
음,
자기 할 수 있어?
왜 해야 되는데?
못한다고 받아들이게. 그때 내가 왜 맥주만 먹는 날이 있었지?
그거, 그 노래다.
내가 그 얘기하려고.
<laughs> 자기 눈이 딱, 아, 얘도 알았구나.
케이팝 Demon Hunters.
나 아직도 제목을 못 외웠는데 뭐라고? 케이팝, 데몬 헨, 데몬 헌터스.
Demon Hunters.
아, 아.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안 먹어본 거 먹어보고 싶은데. 안 먹어본 거.
다? 개구리 튀김?
내 속으로 그 생각했, 네가 분명히 개구리튀김 얘기할 거라 생각했다가. 와, 맥주 안주다, 자기야.
가지 맛있어.
음, 감자도 맛있다. 음. 어.
맛있다.
어?
나쁘지 않아.
너무 덥고 문희는 너무 힘들어. 게장 먹으려고요. 아, 이거는 이게 맞나? 뭐가 제가 집에서 진짜 혼자 있을 때 애진간에서는 에어컨 안 틀거든요. 준비할 때만 더우니까. 근데 올여름은 안, 못 참겠어. 왜 이렇게 털이 많아? 뭐야? 뭔 털이야? 잡아 뜯었어?
거란 이전에는 북방민족이 영토로 삼은 적이 없었어요. 게다가 이 땅은 농경지이기 때문에 거란이 이 농경지의 경제력을 바탕으로 또 한 단계 하면서 중원을 하나로 통일한 송나라.
우와, 짱 맛있다.
거란의 수중에 있다는 것은 송나라인들로서는 매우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기 때문이죠. 결국 송나라는 땅을 되찾기 위해서 거란과의 전쟁을 치렀고 두 나라는 십 년 이상 있던 정책으로 양을 뭉서히 주제와 나올 생각이다. 모두 비슷하네요. 큰 산이에요. 넘어야 그렇죠. 넘어가고. 게다가 이 순천 호수 같은 경우도 기록에 보면 거란의 어떤 여벌로서도 굉장히 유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송나라의 어디를 주목했을까요? 고려? 응. 고려? 어, 고려죠. 음, 발해를 형제의 나라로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발해를 멸망시킨 낙타 오십 마리를 나중에 선물로 보내게 됐던 거죠. 사실 말보다 짐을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게 낙타거든요.
밥 먹을 준비하세요.
저 뭐 하고 있잖아요.
너 밥 먹지 마, 나가. 안 되겠다. 많이 참았어. 오늘은 안 되겠어. 깻잎, 버섯 볶음, 파김치, 배추김치. 잘 먹겠습니다. 깻잎 잡아줘. 잘라나 싱거울라나. 음.
맛있군요.
마켓컬리 떡갈비로 뭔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이씨, 짜고 잘랐어. 우리 애가 얼마나 계란 후라이 잘 만드는지 보시라고요. 음.
너무 고퀄의 떡갈비인 거야. 난 이런 걸 원한 게 아닌데 그 시장 감성 그걸 진짜 원한 건데.
얇은 거?
응. 싸구려 맛 나는.
패티가 빵보다 두꺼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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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애호박이 천 원인 거예요. 그래서 샀는데 이만한 게 두 개가 왔어. 이거 약, 약, 약 먹은 거 아니냐고, 이 정도. 가지예요, 가지. 이게 카메라로 잡으면 진짜 커요. 이거는 좀 징그러워요. 예빈이가 가지 갖다 준다고 했는데 몽둥이 갖다 줬어. 벽돌을 갖다 줬어.
꾸역꾸역 피클 꽂았어요. 어제 까먹어가지고. 음! 야, 피클 들어가자. 음, 감사해.
너무 맛있다요?